청마는 천구백팔 년 칠월 십사일 거제에서 태어나 통영초등 사 학년을 마치고 일본으로 건너가 부산중학교에 입학하여 사 학년을 마치고 귀국한다.
검정 포대기 같은 까마귀 울음소리 고을에 떠나지 않고 밤이면 부엉이 개개이 울어 남쪽 먼 포구에 백성의 순탄한 마음에도 상스럽지 못한 세대에 어두운 바람이 불어오는 융희 이 년.
그래도 계절만은 천년을 대체하여 지붕엔 박는출 남풍에 자라고 푸른 하늘엔 석류꽃 피 뱉은 듯 피어 나를 잉태한 어머니는 짐짓 어진 생각만을 다듬어 지내셨고 젊은 의연인 아버지는 밤마다 사랑해서 저렁저렁 글 읽으셨다.
왕고모댁 제삿날 밤 열나흘 새벽 달빛을 밟고 요리가 이고 온 제삿밥을 먹고 나서 희미한 등잔불 장지 안에 번문용래 사대주의에 욕된 후예로 세상에 떨어졌나니 신을같이 슬픈 제 족속의 태반을 보고 내 스스로 고고의 곡성을 지른 것이 아니련만 명이나 길라 하여 할머니는 돌매라 이름 지었다오.
청마는 귀국 후 동네 보통학교를 거쳐 연희 전문학교 문과에 입학하였으나 중퇴하고 다시 일본으로 건너가 사진학원에 다니기도 하였다. 안동 권씨 재순 여사와 결혼 후에는 평양으로 이주하여 모 회사의 평양지사 사원으로 근무하였다. 곧 그는 고향으로 돌아와 시작에 전념한다.
검정 사포를 쓰고 똑딱선을 내리면 우리 고향의 선창가는 길보다는 사람이 많았소. 양지바른 뒷산 푸른 송백을 끼고 남쪽으로 트인 하늘은 깃발처럼 다정하고 낯설은 신작로 옆대기를 들어가니 내가 트던 돌다리와 집들이 소리 높이 창가하고 돌아가던 저녁 노을이 사라진 채 남아있고 그 길을 찾아가면 우리 집은 유약구 행위불언하시던 아버지께선 어느덧 돋보기를 쓰시고 나의 절을 받으시고 헌 책력처럼 애정에 낡으신 어머님 옆에서 나는 끼고 온 신간을 그림책인 양 보았소.
청마는 통영여중 재직 당시 가정교사로 근무했던 시인 청운 이영도에게 한눈에 반해 이십 년 동안 이룰 수 없는 짝사랑에 대한 고통과 회한, 그리고 설렘과 기쁨을 담은 시를 쓴다.
생각은 종이를 봄비와 더불어 하염없어 뒷산 솔밭을 묻고 넘쳐오는 안개. 모란 꽃 뚝뚝 떨어지는 우리 집 뜰앞까지 내려.
설령 당신이 이제 우산을 접으며 방긋 웃고 사립을 들어서기로 내 그리 마음 설레이지 않으리. 이미 허구한 세월을 기다림에 이렇듯 버릇되어 삶으로.
그리하여 예사로운 이웃처럼 둘이 앉아 시절 이야기 같은 것 예사로이 웃으며 주고받을 수 있으리. 이미 허구한 세월을 내 아내 당신과 괴월하여 삶으로.
모란은 뚝뚝 정령 두견처럼 울며 떨어지고.
생각은 종이를 봄비와 더불어 하염없어.
이제 하마 사립을 들어오는 옷자락이 보인다.
마침내 행복은 이렇게 오더니라.
마침내 행복은 이렇게 오더니라.
무량한 안식을 그늘인 저녁의 손길이 집도 새도 나무도 마음도 온갖 것을 소리 없이 푸근히 껴안으며 껴안기며 그리하여 그지없이 안온한 상냥스럼 위에 아슬한 조각다리 그리 위에 내 걸리고 등불이 오르고
등불이 오르고
교회당 종이 고요히 소리를 흩뿌리고
교회당 종이 고요히 소리를 흩뿌리고
그립고 애달픔에 구겨진 혼 하나 이제 어디매에 숨 지우고 있어도 행복은 이렇게 오더니라.
행복은 이렇게 오더니라.
귀를 막고
귀를 막고
그리운 외로운 사람은 또한 그렇게 죽어 가더니라.
그렇게 죽어 가더니라.
천구백육십칠 년 부산 남여자 상업고등학교 교장으로 재직하던 중 교통사고로 청마는 우리 곁을 떠난다. 묘소는 현재 유시 집성촌이 있는 거제시 둔덕면 방아리로 이장하여 그는 묵묵히 바위로 남아있다. 현대시사에서 보기 드문 도덕적인 시인으로 청마는 우리 곁에 영원히 머물 것이다.
내 죽으면 한 개 바위가 되리라.
내 죽으면 한 개의 바위가 되리라.
아예 애련에 물들지 않고 희로에 움직이지 않고 비와 바람에 깎이는 대로 억년 비정의 한무게 안으로 안으로만 채찍질하여 드디어 생명도 망각하고 흐르는 구름,
흐르는 구름,
먼 원래,
먼 원래,
꿈꿔도 노래하지 않고 두 쪽으로 깨뜨려져도 소리하지 않는 바위가 되리라.
두 쪽으로 깨뜨려져도 소리하지 않는 바위가 되리라. 바위가 되리라.